이 시간 또 우리 서로를 축복합시다. 자기 자신을 축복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더 아름다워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름다워서 잘생겨
더 잘생겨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충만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사랑에 충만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한 가지 선포하고 시작합시다.
아멘.
날마다 저는 미라와 같이 밥 먹을 때마다 이 선포를 합니다. 할렐루야. 뭐 주기도문 같아요. <laughs> 너무 좋아. 나는 오늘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축복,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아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왕 같은 제사장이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나는 항상 성령 충만하며 24시간 성령님과 동행하며 천국을 이 땅 가운데 가져오는 천국의 왕자, 공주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께서 내 적들 앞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칩니다.
아멘. 아멘.
주께서 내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셔서 큰 어려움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셨습니다.
아멘.
내 영혼이 잘됨같이 모든 일이 잘됩니다.
아멘.
내 재정과 통장은 마르지 않으며 항상 차고 넘쳐 나눠주고 베풀어주고도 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후. 이 케빈 바스코니 책에 나와 있는 그 선포를 제 믿음의 고백으로 바꿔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유튜브에 올릴 거고요. 그리고 이 밑에 댓글에다가도, 댓글이 아니라 밑에 공간에다가도 제가 써놓을 테니까 여러분 생각나시는 분들은 이 말씀을 생각나실 때마다 매일마다 선포하시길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축복이라는 것이, 이 선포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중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창조의 능력을 주셨고요. 우리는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바랄 수 없을지 몰라요. 우리 앞에 펼쳐지지 않을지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선포하고 믿을 때에 하나님은 그대로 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입술에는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있어요.
아멘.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고 그렇게 될지라 선포할 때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실 줄 믿으시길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기 보면요, 너무 말씀의 너무 말씀이 좋지만 여기에 중간에 보면, 맨 앞자리에 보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왕 같은 제사장이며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아멘.
멜기세덱이 어떤 사람인지 조금 찾아봤어요. 멜기세덱의 반차가 뭐야? 뭐 반차, 뭐 연차 말고 반차를 내고 뭐 쉰다는 건가? 아니, 반찬을 먹는다는 건가? 농담이고요. 아무튼 멜기세덱의 반찬이 뭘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좀 찾아봤는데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사람이에요. 이 멜기세덱은 왕인데요. 멜기세덱이라는 왕이 있었대요. 많은 신학자들은 이 멜기세덱을 보기를 예수님의 족보를 이을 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그 뭔가 제사장의 그런 느낌도 있고요. 그 왕이라는 그런 직책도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다. 그 멜기세덱의 족보를 따른다는 거예요. 멜기세덱의 족보를 따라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의 왕 되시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제사장 되십니다.
아멘.
우리는 그 족보를 따라서 예수님의 친구이자 자녀이자 뭔가 예수님의 종이잖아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족보를 따라서, 예수님 반차를 따라서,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왕이고요, 제사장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거예요. 너희들 그렇게 살지 마. 너희들 뭔가 막 뭐 찌뿌둥하게 살지 마. 뭔가 구석탱이에서 이렇게 살지 마. 탱자같이 살지 마. 아니, 우리는 왕이야. 왕의 자녀이기 때문에 왕의 족보를 이을 사람이 누구예요? 왕자이자 공주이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족보를 이을 사람이 누구입니까? 우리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요, 하나님 다음으로 우리가 왕이 되는 거예요. 왕자라는 게 뭡니까? 공주라는 게 뭡니까? 그 하나님의 족보를 잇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의 왕이자 천국의 공주인 겁니다.
아멘.
천국의 여왕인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믿음의 고백을 날마다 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이 믿음의 고백을 날마다 하기 시작하니까요. 그리고 그 에미코라는 선교사님, 에미코 선교사님께 또 재정적인 헌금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날마다 이런 재정적인 축복의 선포를 하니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정의 축복을 날로 날로 채워주시고 있어요. 할렐루야. 와우. 진짜 저번 달만 해도 막 쪼달려 없어 그랬는데 에미코 선교사님이 그러더라고. 없어라는 단어는 이제 자매님의 입술에 없어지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있어서요, 사망의 단어는요 너무 하기 쉬울 수 있어요.
마귀 새끼들이 우리들에게 사망의 단어를 계속적으로 넣어줍니다. 안 돼, 못해, 아니야, 아니야, 안 될 거야, 못할 거야, 그렇게 되지 않을 거야, 나는 그건 못해, 나는 할 수 없어. 죽음의 단어, 사망의 단어. 하지만 예수님은요, 생명의 단어를 선포하셨습니다. 살아있다, 살게 될 것이다, 할 수 있다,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선포하라. 그러면 내가 행하리라. 할렐루야. 우리는요, 할 수 있습니다. 차고 넘칩니다. 할렐루야. 제 꿈속에서 우리 아버지가 제 차를 고쳐주시더라고요. 창고에 있던 차를 꺼내주셨어요. 제네시스. 왜 국산차인지 모르겠지만 제네시스 꺼내주셨어요. 근데 제네시스 저 친구 차 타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잘 나가고. 근데 그 차가 골동품처럼 있더라고요. 근데 그 차를 꺼내서 손수 고쳐주셨어요. 그러면서 전문 기술자에게 돈을 주면서 엔진까지 다 고치고 화려하게 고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꿈을 꿨어요. 너무 생생하게 꿨어요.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하나님이요, 여러분들이 선포할 때 여러분들의 모든 상처와 아픔과 수리가 필요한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치유하실 것입니다. 수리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아버지 되시거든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역사가 일어나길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또 간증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와, 간증이 넘쳐요. 이제는 간증이 너무 넘칩니다. 먼저 이거부터 할까요? 천사의 깃털을 2개나 받았어요. 저번 주 예배 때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는 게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천사는 정말 분명히 존재한다고. 왜 천사가 있다는 거를 부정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요, 천사 있는 게 당연해요. 왜? 이미 구약에서도 많은 천국 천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신약에 대해서도 천사들에게 다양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눈에 정말로 나타났어요. 하나님이 기도했은즉 그 누구였지? 제자의 눈을 열어서 천군 천사들을 바라보게 하셨어요. 할렐루야. 여기 천사 깃털이 2개 나왔어요. 제가 안 믿겨져가지고 그 처제가 자기 오리털 잠바했다 그러길래 나도 안 믿겨져가지고 에이 그냥 오리털 잠바겠지 싶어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봤어. 근데 오리털 잠바와 확연하게 다르게 너무 이쁘더라고. 그리고 이 털은 우리 집에서 전혀 본 적이 없어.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
네.
할렐루야. 그리고 또 있어요. 요거는 제가 악보 정리하면서 갑자기 날라왔는데 또 이 갈색 깃털이에요. 갈색 깃털인데 이거는 미라가 만났어.
영현이에게서 떨어져.
<laughs> 영현이한테 떨어졌어. 갈색 깃털이 재정의 천사의 깃털이라는데 보여드릴게요. 또. 얘 조금 작죠? 근데 제가 에미코 선교사님 그 다음 카페를 가서 가입했는데 여러분 뭐 가입하실 분들은 또 가입하셔서 같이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카페에 보면은 이렇게 천사 깃털을 수도 없이 많이 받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함께 동역한다는 게 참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요, 이런 하나님이 하시는 귀한 사역들과 역사들을 저는 좀 거의 저 혼자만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물론 이제 하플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동역을 했었지만 뭔가 좀 눈앞에 막 나타나는 그런 역사들이 내 눈앞에 펼쳐지는 그런 현실적인 것들이 잘 없으니까 그냥 뭐 우리들끼리만 가지고 있는 그런 거였었는데 뭔가 에미코 선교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역사들, impartation을 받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니까 눈에 보이는 역사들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런 걸 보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잖아요. 아, 진짜 그런 얘기들은 정말 안타까운 일인 것 같아요. 초대교회 시대 때 있었던 일이고, 아, 지금은 아니야. 아, 지금은 안 믿겨져. 아, 못 믿어. 에이, 그런 역사들이 일어난다고? 에이, 말도 안 돼. 예수 그리스도는 이름으로 기도했는데 죽은 자가 살아난다고? 에이, 그런 일은, 에이, 제3시대나 세대나 있을까? 세계에나 있을까? 아, 우리나라에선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없어. 어우, no no no. 지금도 많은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허리가 치유가 되고요. 금리빨이 생기고요. 뭔가 머리 아픈 것이 사라지고요. 눈이 밝아지고요. 키가 커지고요. 이런 역사들이 수도 없이 일어나요. 또 하나 간증이 있습니다. 저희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이 마이크예요. 와우, 할렐루야. 마이크를 슈어 3만원짜리 그 마이크 이런 음향기기 잘 하시는 분들 잘 아실 것 같아요. 슈어 3만원짜리예요. 3만원짜리. 3만원짜리를 구매를 했거든요. 3만원짜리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미라한테. 이제 고객님 죄송한데 지금 재고가 다 떨어져가지고 사장님이 다른 거 보내달라고 하는데 요거 한 단계 좀 더 높은 거다. 보내드리겠다. 뭐 쓰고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반품하셔라.
그래가지고 받았는데 이게 왔어요. 이 마이크가 벨렌이라는 건데 요렇게 왔어요. 요렇게 왔어요. 요렇게. 아, 이게 3만원짜리 마이크 맞습니까? 3만원 마이크가 맞나요? 제가 찾아봤어요. 이거 어디 있었지? 아, 여기 여러분 인터넷 치시면 나올 거예요. KM25LITE. 요거 상품명 쳐보세요. 구글에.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하나당 얼마인지 아세요? 12만 5천원. 할렐루야. 두 개 합치면요 25만 원이에요. 25만 원. 아니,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상식적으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야, 하나님이 뭐 그런 역사한다는데, 야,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 그게 뭐 그냥 사람의 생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이야? 뭐 암이 치유가 된다는 게 있을 수 있는 일이야? 병든 자가 낫는다는 게 있을 수 있는 일이야? No, no, no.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이거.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여러분 6만 원짜리를 샀는데 25만 원짜리를 준다는 게 말이 돼요? 그러면서 그렇게까지 얘기했다니까요? 아, 이거 한 단계 높은 건데 써보시고 싫으면 반품하시라고. 아, 여러분 지금 쳐보세요. 구글에다가. 제 말이 틀린가 맞는가. 진짜 12만 5천 원이에요. <laughs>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렇게 선포하기 시작하니까요, 재정의 축복을 주시고요, 정말로 하나님이 그 모든 축복들을 끌어서 저희에게 주시려고 작정하셨어요. 할렐루야. 너무 행복하지 않아요? 이런 일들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고백할 때, 그리고 사망의 단어가 아니라 생명의 단어들을 선포할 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이런 그 생명의 말씀들을 제가 녹음하고요, 그리고 미라가 피아노로 반주하고 해서 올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날마다 들으시고요, 외우시고요, 날마다 선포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요, 생명이 흘러가고요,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요, 많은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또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손을 여러분들 가운데 얹으실 것입니다. 아픈 곳이 있습니까? 손을 얹으십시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모든 아픈 것들은 치유될지어다. 모든 상처들은 치유될지어다. 모든 결박들은 풀어질지어다. 모든 재정에 묶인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묶인 것들은 풀어질지어다.
모든 재정들은 넘쳐나며 여러분들 가운데 재정이 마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날마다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무한대로 차고 넘쳐서 나누어 주고 베풀어 주고도 남을지어다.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손을 얹고요, 소리내서 기도합시다. 소리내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가슴이 아픈 것들 떠나가라. 기침들아 떠나가라. 감기들아 떠나가라. 눈이 아픈 것들 떠나가라. 눈 나쁜 것들 예수 그리스도로 명한다. 떠나가라. 3.0이 될지어다. 내 얼굴은 더 잘생겨질지어다. 내 재정에 막힌 것들은 풀어질지어다. 입술로 고백합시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또 봐요.
아멘.
Jesus.